오늘은 5월 21일 즐거운 금요일이죠. 주말입니다. 날씨가 많이 더워졌죠. 이제 뜨거운 여름이 다가서면 이제 배당주입니다. 돈 먹는 개미 배당주 특선, 다크호스 특선 준비하고 있습니다. 뜨거운 여름이 오면 라이브로 보실 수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 뜨거운 여름이 다가서면 배당주다. 돈 먹는 개미는요, 5월 20일 날, 5월 20일 목요일 날, 2021년 5월 20일 목요일 날, 1,500만 원의 매도를 했고요. 한 260만 원에 매수를 해서요. 1,250만 원 정도의 주식 비중을 줄였습니다. 실현손익은 133만 원, 10% 정도의 실현 수익률을 했고요. 2021년 5월 21일, 오늘이죠. 오늘 아침 땡하자마자, 1980만 원 정도의 매도를 했고요. 76만 원 정도의 매수를 해서 1900만 원 정도의 주식 비중을 줄였다. 1900만 원의 주식 비중을 줄여서요. 실현손익은 163만 원, 실현 수익률은 9% 정도 되었습니다. 뜨거운 여름 배당주를 사야겠죠. 이제 배당주를 사야겠죠. 우리 환타님이 좋아하는 거죠. 컨텐츠용 계좌인데요. 엄청나게 두들겨 맞았죠. <laughs> 엄청나게 두들겨. 215만원 평가손익 롯데쇼핑 215만원에 팔았어야 되는데 반이 날라갔다. 반이 날라갔다. 전부 56%, 60% 다가서다가 다 때려 맞았다. 다 때려 맞았다. 한 500, 한 30만원 정도까지 평가 수익이 올라갔었는데요. 요 컨텐츠용 계좌가 530만원 정도까지 평가 수익이 올라갔었는데 한 200만 원이 날라갔습니다. 매일같이 아침에 눈을 뜨면 돈이 어디서 조금씩 조금씩 새나가고 있어요. 어디서 새나가는지를 모르겠어요. 어디서 새나가는지를 모르겠는데 돈이 조금씩 조금씩 없어지고 있다. 돈이 조금씩 조금씩 없어지고 있다. 며칠 만에 한 200이 날라갔다. 다 팔고 싶은데, 다 팔아치우고 싶은데, 컨텐츠용 계좌죠. 컨텐츠용 계좌죠. 전 영상이었죠. 전 영상이었죠. 우리 메리츠 금융지주, 우리 환타님이, 저기 전설을 만들었는데요. 지주, 거기, 그거를 만들었죠. 주신을 만들었었는데요.
그게 얼마나 큰 부담이냐면 우리 환타님의 지금 시드가 1억에서 조금 늘어났을 거예요. 월급도 이렇게 들어오고 하니까 한 1억이라고 본다 그러면 주신이라 그러면은 1억 시드에서 한 30%에서 50%, 그러니까 한 3천만 원에서 5천만 원이 들어갔는데 그게 두 배가 된 거야. 그러면 만약에 우리 저기 환타님이 메리츠 금융지주가 너무나 좋아서 한 5천 때려 박았는데 그게 수익률이 101% 이상을 찍고 평가손익이 5천만 원이 난 겁니다. 5천만 원이 난 겁니다. 그래서 내 계좌에 다른 어떤 종목들을 다 배제하더라도 메리츠 종금이 저거가 된 거죠. 1억이 된 거죠. 내 주식 계좌에 지금 시드가 1억인데 메리츠 종금이 한 5천 때렸는데 이게 두 배가 된 거야. 그러니까 메리츠 종금만 1억이야. 근데 안타깝게도 이 배당주가 배당을 줄인다는 이야기가 나와요. 그러면 배당주의 매력이 없어지잖아. 돈 먹는 개미가 작년 여름에 메리츠 화재를 왜 계속 얘기했죠? 배당주예요. LGU 플러스 왜 계속 얘기했죠? 배당주예요. 제일기획 왜 계속 얘기했나요? 배당주예요. 근데 메리츠화재가 이 잡주 메리츠화재가 배당을 대폭 줄인다. 그러면 뭐 의미가 없어지는 거지. 뭐 매력이 많이 줄어드는 거지. 근데 생각을 해보십시오. 5천만 원 원금에 100%가 돼서 이제 메리츠 종금이 1억이에요. 1억인데 10% 떨어지면 얼마야? 1,000만 원이에요. 1,000만 원. 하루에 십몇 프로 떨어졌었죠. 그러면 하루에 한 천몇백만 원이 날아간 겁니다. 이 계좌가 지금 950만 원짜리인데요. 이 계좌가 통째로 날아가는 거예요. 하루에. 그 다음날 또 떨어져? 그럼 이 계좌가 또 통째로 하나 날아가는 거예요. 이 계좌가 아예 시체가 돼버린다. 950만 원짜리 이 계좌도 시체가 될 만큼의 1억 시드의 주신이 흔들릴 때는 가슴이 많이 아프고요. 신경이 곤두서고요. 많이 아프죠. 많이 아프죠. 지금 삼성전자 이런 거 많이 아프시죠. 많이 아플 겁니다. 우리 환타님이 이제 내가 충고로는 이제 비중을 조금 줄여라, 비중을 조금 줄여라고 충고를 했는데 이제 어떻게 됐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어떻게 됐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이 조그만 계좌 950만 원짜리, 총 시드가 950만 원짜리인 이 조그만 계좌도 장이 좀 안 좋잖아요. 장이 좀 안 좋으면 한 200만 원이 그냥 며칠 새로 없어집니다. 200만 원. 지금 한 350만 원 정도 수익이 나 있는 것 같은데요. 이것도, 만약에, 주가가 추세 전환을 하면, 종합주가지수가 추세 전환을 해갖고 하방을 바라보기 시작하면요. 금방 파란색으로 바뀐다.
이게 지금 여유 있어 보이잖아요. 뭐 50% 나 있고, 뭐 47% 나 있고, 40% 나 있고요. 그런데 이게 파란색으로 바뀌는 것은 그리 오래 걸리지 않습니다. 그리 오래 걸리지 않습니다. 산이 높으면요, 골이 깊고요. 지금 좀 뭐 다들 좀 신경이 쓰이죠. 미국 형님, 중국 형님 둘이 주먹 한 방씩 휘두르고 싸움 붙으면요, 아, 우린 아파요. <laughs> 우린 아파요. <laughs> 간담이선을 하죠. 간담이선. 구경하고 있는데도 간담이선을 해. 한 방 제대로 잘못 맞으면 우리는 죽습니다. 우리는 죽습니다. 미국 형이랑 중국 형이 싸우는데 거기서 구경하고 있다가 한 방 제대로 잘못 맞으면 그냥 죽어요. 그냥 죽어요. 지금 장이 많이 떨어진 건 아닙니다. 3000선 밑으로 가야 좀 하락장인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되겠죠. 지금 3000선을 아직 굳건하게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전혀 전혀 떨어진 것이 아니다. 전혀 하방이 아니다. 이제 3000선 밑으로 가고요. 2500선을 향해 달려갈 때쯤이면 비명소리도 안 나오겠죠. 비명소리도 안 나오겠죠. 지금 비명들 많이 지르잖아요. 코인이든 주식이든 아야야야야 비명소리를 많이 지르잖아요. 근데 진정한 공포가 오고요. 진정한 패닉이 오면 악소리도 안 나온다는 거. 조용해지죠. 조용해집니다. 행복한 투자만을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지금은 절대 욕심을 부릴 타이밍은 아니라고 생각됩니다. 뜨거운 여름이 오면, 뜨거운 여름이 오면, 아주 뜨거운 여름이 오면 그때 우리는 배당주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간은 오후 1시 50분이고요. 인생의 힐러 돈 먹는 개미였습니다.